두 배보다 길다. 아, 네. 둘레의 길이가 나와 있군요. 둘레의 길이가 24야. 세로 하나, 가로 하나의 합은 12가 되죠.
예.
세로의 길이를 x라고 잡았으면 가로의 길이는요. 어떻게 돼요?
12 마이너스 X.
12-x가 될 겁니다. 그죠?
네.
자, 그럼 얘네들 한번 볼게요.
예.
가로의 길이의 두 배보다
예. 예.
세로의 길이가 가로의 길이의 두 배보다 길다라고 얘기를 했네요. 됐습니까? 이렇게 되고 넓이가 그러면 세로 곱하기 가로를 한 게 넓이가 되니까 넓이가 22 이상이 되겠다. 이렇게 부등식 두 개가 나오네요. 되셨습니까? 위에 거 정리할 거예요.
네.
자, 예. 마이너스 2x니까 이항시켜요. 3x. 그죠? 부등호 24. x는 그래서 뭐요? 8보다 크다. 어라, 진짜로?
위.
이렇게 나오네요.
네.
자, 아래에 있는 식이요. 전개시켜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2x 마이너스 20 부등호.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할 겁니다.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20 부등호.
플러스 22.
그죠? 자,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자, 작거나 같다니까 큰 거보다 작거나 같고 작은 거보다 크거나 같다죠.
예.
그지?
Yes.
따라서 공통의 범위니까 어떻게 돼요? x는 8보다 크고 10보다 작거나 같다.
예.
이렇게 되겠다.
예.
됐죠?
음.
자, 세로의 최대값이니까 얼마겠어요? 10.
Yes.
그 다음에요? 넘어가도 돼요?
네.
자, 69쪽.
7번이 아니에요.
넘어가도 되죠?
1번 1번.
예? 1번이요? 이씨, 두 근이 모두 양수래. 두 근의 합 양수, 두 근의 곱 양수. 두 근의 합은 양수인 거 보이시죠? 두 근의 곱은 양수니까 K라는 애가 일단은요. 마이너스 5보다는 커야 돼요. 그죠?
음.
자, 그 다음 판별식. 판별식의 값이 0 이상이 되도록 만들어주시면 돼요. 구할 수 있죠, 그러면? 두 근이 나와야 되니까 판별식의 값이 0 이상이어야지. 된 거예요?
네.
아, 대답을 해. 된 거야, 만 거야? 된 거야?
지금 7번 해주세요.
7번이요? 실수가 K에 관계없이 항상 실근을 가진대요. 판별식의 값이 0 이상이다 라는 얘기잖아요.
예.
저기 혹시 짝수공식 외워요?
네.
A제곱.
네, 짝수공식 합니다.
아, A제곱이 아니구나.
마이너스 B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G B prime G prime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네.
짝수 공식 못 외우네.
아니, 아니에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그냥 할게요.
그냥 2 지운 다음에 하면
응?
아, 손이 진짜 왜 그러냐.
나누기 2가
아니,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까먹어요.
아니, 판별식이니까.
네.
루트 안에 있는 애만 있으면 돼요. B의 제곱 얘 4 곱하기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는 1이니까 c요.
예.
얘가 실근을 가질 조건은 이래야 됩니다.
Yes.
됐죠?
Yes.
얘네 둘 8k 제곱인데 4k 제곱 해서요. 얼마? 마이너스가 아니라 뭐야? 플러스지? 12k 제곱이야? 나 맞게 한 거 맞죠? 이렇게. 자, 여기에서 플러스 8k 여기는 얼마요? 마이너스 4ak가 돼요. 그죠? 그 다음에 4고요.
예.
8이지? 12. 이렇게 되겠다. 된 겁니까?
예.
자, 얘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실근을 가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k라는 애가 x라고 생각하라고. 그 다음에 얘의 값 y 해서 다시 식을 좀 바꿔서 볼게요. Y는 12, x제곱 플러스 8 마이너스 4ax 플러스 12라면 얘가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0 이상의 값에 있으려면요. 아래로 볼록이네. 또 이렇게 생겼구나.
요.
그지? 0이어도 되니까 접하는 것까지 용서가 되네? 이렇게 된다고. 되셨죠? 그럼 이 상태로 뒀다라고 치면 여기에서 다시 여러분이 판별식을 적용하실 수 있으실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요만큼의 값이 얘가 b야. 그지? 8-4a라는 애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의 값이 0이거나 위에 둥둥 떠 있어요. 음수 만족하는 x의 값이 안 나오게 이렇게 되겠다.
요.
됐죠? 얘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흰색
16a제곱 이게 얼마야?
64 마이너스 64.
플러스 64 마이너스 어이구야 얼마야?
8, 64. 마이너스 4.
144에 4배니까 어이구 5?
576 아니에요?
마이너스 576.
네, 576이니까 64를 빼서 얼마야?
마이너스 510, 510이요?
계산이 많이 지저분하네.
512 마이너스 512.
마이너스 510. 에?
512. 아, 502구나.
512.
아닌가?
512.
아, 죄송합니다.
512.
이렇게 나옵니다. 아우, 숫자 너무 커요. 16 나눠버릴 거야.
A제곱 마이너스 4A
네, 32요?
32.
32.
32 맞아? 확실해?
그럴 것 같은데
A 마이너스 8, A 플러스 4.
아니 말고.
자, 큰 거보다 작고 작은 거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죠?
예.
됐습니까?
예.
이렇게 만족하면 되겠네.
K제곱을 Y로 보고 K를 X로 보는 거예요.
어?
아까 식 옮겨서 할 때 이차함수처럼 해서.
아, 이거 다시 판별식을 쓰는 이유를 설명하려고 그렇게 보여드린 거고요. 이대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개수를 구하라고 했네요. 두 수 사이에 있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와 8, 8에서 마이너스 4 빼고요. 하나 더하면 둘 다 포함이 되는 거니까 13개가 되죠? 자, 넘어갑니다. 70쪽. 없어.
10번.
10번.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양, 에?
Different. 네? Different.
Different는 뭐야? Different가 아니고?
오.
<laughs>
아이, 민망해라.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양의 근이 음의 근의 절대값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두 근의 합은 양수, 두 근의 곱은 음수가 되네요. 그죠? 그래서 두 근의 합 뭐예요? K 플러스 1, K 마이너스 3, 얘가 양수가 되겠다.
요.
맞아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플러스 3, 얘는 음수가 되겠다.
음,
두 근의 곱이니까. 그죠?
음,
자, 그래서요. K라는 애는 일단 3보다 크다라는 애 하나 나왔고요. 자, 얘는 보다 크다니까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잖아. 그지? 그러면 공통의 범위를 찾았더니 어머, K가 3보다 크다가 성립하는 거네? 맞아요?
음,
예.
예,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실수 K 값의 범위는 3보다 크다. 알파의 값은 3, 5번이 답이 됩니다. 얘는 판별식 쓸 필요가 없어요.
네.
왜?
쓸 필요가 없으니까.
이지하니까.
C의 값이 뭐야?
양수,
양수.
AC.
양수.
아니, 두 근이 반대 보면 AC가 뭐야?
아, 음수.
음수잖아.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 플러스 아닙니까?
네,
얘도 플러스일 거잖아. 제곱하니까. 당연히 0보다 커지니까 굳이 0보다 큰 거 적용하실 필요가 없다. 이해하셨죠?
네.
예.
자, 넘어갑니다. 71쪽.
72쪽.
16번.
9번이요.
9번, 13번,
9번.
9번. 9번, 16번.
9번, 13, 16.
아, 수능.
<laughs> 나 하나밖에 안 했어. 왜 그래? 너도 하나 했잖아, 지금.
나 일기 왜 이렇게 안 내, 근데 너 일기 네 개인데?
나도 안.
자, 9번 일단 보겠습니다. 서인이는요, 50m 지점에서 매초, 매분 10m의 속력으로 걷고, 동우는 Q 쪽으로 매분 20m의 속력으로 걷는데, 그러면 서인이의 위치는요, 어떻게 돼? X좌표가 50 마이너스 10x만큼이죠. Y좌표는 0이야. 맞아요?
예.
동우는요? X좌표가 0 아닙니까? Y좌표는 뭐예요? 매분 20m니까 20x. 됐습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
예. 어려워요.
X좌표 1차 50 마이너스 10x의 제곱, Y좌표의 차 400x제곱.
해주세요. 마이너스 400개.
그죠? 이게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됩니다.
예. 아, 이상해.
그죠? 정리해봐요.
그죠.
500x 제곱이야. 마이너스 500에 마이너스 1000이죠?
예.
2500. 자, 500 뺄 거야. X제곱 마이너스 2x. 그죠?
플러스 5.
2500.
예.
플러스 1 마이너스 1.
예.
됐어요?
예.
마이너스 500 하니까 2000이 되죠?
오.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될 거고 500. 됐습니까? 그래서 x가 1일 때 최소값 2000 미터. 2000 미터? 2000 미터? 나 뭐야?
루트 씌워요.
루트.
거기다 루트 씌워줘요.
루트 2000.
미쳤구나 내가. 아, 네, 루트 2000이네요.
20루트.
예.
26.
그래서 20 루트 5가 되겠다. 되셨습니까?
예.
네. 자, 그 다음 몇 번이라고요?
좀 있으면 놓칠 것 같은데 왠지.
16번이요.
16번?
네, 몇 초 안 남았.
아이씨, 빨리 부르기나 해.
진짜 3분도 안, 1분도 안 남았어요.
<laughs>
몇 번이요?
10! 몇 번이야?
왠지.
넘어가!
13번이요.
13번이야?
Yes.
자, 얘는요, 두 점 사이 거리 다 구해서 같다라고 놓는 겁니다. 자, 일단 제곱한 값으로 볼 거예요. X좌표. 자, 누구야? 2-a의 제곱, 2-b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bp 제곱, 마이너스 2-a의 제곱 플러스 4-b의 제곱이야. 그죠? cp 제곱 마이너스 5-a의 제곱 플러스 3-b의 제곱이요. 됐죠?
요.
둘씩 연립해서 풀어내시면 A, B 다 구해내실 수 있으세요.
Yes.
아셨죠?
아, 네.
네.
자,
선생님, 저 이거 서술형 2차장 다 했어요.
72쪽에 질문도 없는 거 맞아? 아까 질문 누가 한 거 같은데?
16번인가? 16번. 16번이요.
거꾸로. 아니, 서술.
다 하셨어요? 주셔요?
공부.
선우도 다 한 거야?
네.
네.
너 다 할 수 없을 텐데 엄청 많던데?
저 그 질문.